자꾸 김을 먹으래요. <laughs>
여기 김 많아.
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
엄마 김이 어딨어요? 엄마 김이 어딨어요?
안녕하세요. 튼튼이 엄마예요.
튼튼이 할머니예요.
<laughs> 오늘 먹을 것은
앉아서.
바지락탕과 도미 머리구이, 그리고
여기요? 여기는
간장과 참기름에 비빈 계란밥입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먹어, 엄마 귀 먹어.
잘해? 엄마 김 내 있어.
엄마 귀 먹어.
네.
엄마 귀 먹으세요. 엄마 귀 먹어.
왜 엄마 김을 먹으라고?
엄마 귀 먹어.
엄마 자꾸 김을 먹으래요.
여기 김 많아. 네 거 안 먹을 거야.
엄마 귀 먹어.
<laughs> 자꾸 김을 먹으래요.
여기 김 많아.
빼요.
먹어볼래요?
응.
아이고, 잘 먹네요, 우리 애기. 맛이 어때요? 맛이 어때요?
깨끗해요.
깨끗해요. <laughs>
엄마 이거 먹어.
한번 먹어. 깨끗해. 네가 깨끗해.
맛있구나.
거야 아니 거야. 아니야, 네 거야.
엄청 시원해요. 맛있어. 도미가 왜 이렇게 예뻐요? 도미 위에도 파슬리를 뿌렸네.
그거 다 갖다 먹어.
<laughs>
이 도미머리는 커가지고 먹을 게
네.
엄마기 먹어.
많아.
엄마기 먹어.
우와, 살이 진짜 많다.
엄마 김을
바질하고 넣으니까 또 색달라요.
항상
한번 먹어봐.
엄마기 먹어요. 같이 먹어.
먹는 거 봐봐.
엄마. 이렇게 먹는 거야.
딸한테 배워.
엄마 김을 엄청 먹이고 싶은가 봐요. <laughs> 또 먹어야지.
트니 아빠가 옛날부터 생선 하나는 진짜 잘 발라줬어요. <laughs>
시집을 잘 왔구만. 생선 가지도 다 발라주네 신랑한테.
시집 오니까 어머니도 옆에서 발라주시고. <laughs>
어우, 살 좀 봐.
살 진짜 많아요. 하얘가지고.
비린내 안 나고.
뭔가.
야, 아우, 배고같이 하얗다, 살이.
어머니 주시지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배고파.
뭔가.
열무가 더 잘 익은 것 같아요.
더 부드러워지고. 맛있지?
바삭바삭하다, 도미 머리. 가시가 없네요.
내가 다 발라줬잖아.
김해서 이렇게.
할머니 빨간.
맛있다.
우리 이거 먹고 싶어도 머리 하나는 튼튼히 할아버지 드리자고. <laughs> 고소하고 좋으네.
색다르니까 한번 드려. 네.
좋아하시겠네.
계란 비빔밥이랑 잘 어울려요.
그러면 다 먹어.
다 먹을게요.
응, 남기지 마.
할머니. 할머니.
<laughs> 너무 많이 썼어.
아니야, 여기 노태야, 너 다냐. 노태야, 너 다냐, 너 다냐. 너 다냐. 너 다냐. 또 해줄게. 또 해보염 뚝뚝뚝뚝뚝뚝 뚝. 해요, 해요, 저
할머니 사랑한다고?
할머니야. 할머니, 할머니,
할머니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홍딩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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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야.